안녕하세요. 회계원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제십 강 금융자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자산은 어, 그야말로 금융에 관련된 자산을 말하는 것이고요. 어, 증권형 금융자산 어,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어, 장기, 단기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금융자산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고 또 그 내용은 무엇이고 이것을 회계 원리적으로 회계적으로 표기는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강의 교재를 봐주시고요. 금융자산의 분류는 계정 과목에 따른 분류가 있는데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있고 거래 상대방에게서 금융자산을 수취할 수 있는 계약상의 권리가 있고요. 기업 자신의 지분 상품이 있고 회사 주식을 얘기하는 거죠. 지분이라는 것은 다른 기업의 지분 상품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금융자산을 재무제표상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어, 여러분들 가진 교재를 보시면 여기 표가 있습니다. 표에 보시면 자산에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이 있는데 유동자산에는 에프브이피엘 금융자산, 비유동자산에는 에프브이오씨아이 금융자산 또는 에이씨 금융자산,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 이런 용어들이 나와요. 손익계산서상에서는 비용으로는 평가 손실, 처분 손실, 지분, 지분법 손실, 손상차손이라는 항목들이 포함이 되고요. 수익에서는 평가 이익, 처분 이익, 지분법 이익 이런 말들로 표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금융자산의 분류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자산의 분류는 단기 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에프브이피엘 금융자산이라고 하고요. 이건 한마디로 단기간의 매매 차익을 볼 수 있는 금융자산입니다. 에프브이피엘이란 Fair Value Through Profit or Loss, 단기 손익을 당 해당하는 그 기의 손익을 공정하게 가치를 측정한 것을 말하는데 이 경우에는 단기간 매매 차익이기 때문에 유동자산으로 표현을 하고요. 그 밑에 보시면 기타 포괄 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라고 해서 에프브이오씨아이 금융자산, 이 말은 fair value 공정가치 측정, 측정인데 through 뭘 통해서 other comprehensive income, 다른 어떤 포괄적인 인컴, 수입을 통해서, 수익을 통해서 평가하는 것, 그 다음에 상각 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 상각을 한 다음에 원가를 측정해 보는 것이다 라고 해서 에이씨, Amortized Cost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렇게 에프브이오씨아이나 에이씨 같은 경우에는 비유동자산으로 분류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유동성이 떨어진다라고 간주를 하는 것이죠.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피투자 회사에 유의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이라는 것도 역시 비유동자산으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자, 성격별로 보면 단기 손익을 인식하는 금융자산이 있고, 만기 보유를 하는 금융자산이 있고, 대여금이나 수취채권, 수취라는 말은 받아들였다는 말이에요. 수취채권이 있고 매도 가능, 팔 수 있는 금융자산이라는 성격별 분류가 있습니다. 형태에 따라서는 지분형 금융자산, 채무형 금융자산 이렇게 있는데, 지분형 금융자산이라는 것은 주식이나 신주인수권을 말하고요. 채무형 금융자산이라는 것은 국채나 공채나 사채, 일종의 채권을 의미하게 됩니다. 여기서 국채, 공채, 사채라는 말은 국가에서 발행한 채권, 공채는 공적으로 발행한 채권, 사채, 사채는 회사 또는 사적으로 발행한 채권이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그냥 편하게 쓰는 용어로서의 사채랑은 약간 성격이 다르다고 볼 수 있겠죠. 보유 목적에 따른 분류도 있는데요. 소극적 투자 대상일 경우와 적극적 투사, 투자 대상일 경우가 있는데, 소극적인 경우에는 단지 이 자본적 수익을 얻기 위해서 장단기, 장기나 또는 단기의 투자 수익, 투자 수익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한, 하는 경우에는 소극적 투자다 이렇게 보고요. 적극적 투자인 경우에는 타 회사, 다른 회사의 경영권을 지배하고 싶다라는 목적이 있을 경우에는 적극적 투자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증권형 금융자산은 채무형과 지분형이 있어요. 채무형은 뭐냐면 만기까지 보유하고 팔아야 되는 것들을 말하는데, 자, 계정별로 보면 만기 보유 금융자산, 단기 매매 금융자산, 매도 가능 금융자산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분형인 경우에는 단기냐 장기냐에 따라서 단기 매매 금융자산, 매도 가능 금융자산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채무라는 것은 한마디로 부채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일정 시점이 되면 갚아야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하고, 지분이라는 것은 사실은 어, 기한을 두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떤 회사나 사업에 투자를 했다. 그래서 그 권리를 가지고 있다.
그야말로 지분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에서의 지분형 금융자산이 되겠습니다. 증권형 금융자산을 평가할 때는 평가 방법은 공정가치라는 것을 일반적으로 쓰게 돼 있어요. 단기매매 금융자산과 매도가능 금융자산의 경우에는 공정가치 평가를 하게 되고요. 평가 손익을 회계 처리에 반영하는 방법은 단기매매인 경우에는 단기, 그 해당 기 손익에 바로 반영을 하고, 매도가능 금융자산인 경우에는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 반영을 합니다. 아, 왜 그러냐면 원리를 생각해 보면 장기냐 단기냐에 따라서, 장기일 경우에는 이거는 계속 이연을 시키면서 포괄적으로 그리고 누계를 통해서 가져, 어, 기재를 하게 되고요. 단기인 경우에는 해당 기수, 보통 일 년 미만을 단, 단기라고 하는데, 단기일 경우에는 단기, 해당하는 회계 기간에 장부상에 반영, 반영을 한다. 그래서, 어, 공정가치로 평가는 하지만 단기 손익에 반영하느냐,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 반영하느냐에 따라서 유동자산이 되느냐 비유동자산이 되느냐, 이런 갈림길에도 서게 되는 겁니다. 만기보유 금융자산은 상각을 하고 나서 상각 후 원가를 평가 반영에, 에, 평가 방법을 사용하게 되고요. 아, 이것도, 어, 장기 손익에, 예, 장기 손익에 여기 오타가 있는 것 같네요. 장기 손익에 반영을 하게 됩니다. 왜 장기 손익일까요? 예, 에이씨금융자산은 비유동자산으로 분류를 했었죠. 예, 이것은 긴 시간을 거쳐야만이 얻을 수 있는 금융자산이다 라고 규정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관계기업 투자 주식이라는 게 있어요. 특정 회사가 타 회사에 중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타 회사의 경영권을 지배, 통제할 목적으로 보유하는 금융자산을 관계기업 투자 주식이라고 하는데, 보통 투자회사가 직접 또는 간접으로 피투자, 투자 받는 회사의 의결권을 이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 피투자 회사에 대해 중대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것으로 봅니다. 여러분들 그 개념은 그렇지만 실제 현업에서 적용되고 있는 룰, 그리고 통용되고 있는 인식, 기준, 이런 것을 파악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관계기업 투자 주식 중에서 정말 지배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것은 그 해당 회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의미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자, 문제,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에프브이피엘, 이거는 단기죠. 왜냐면 단기에 해당되는 기에 반영을 하기 때문에 단기다. 장기가 아니라 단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하나씩 차분히 읽어봅시다. 다음은 공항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식회사 에어서, 에어포트 서플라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회사 서울 리무진의 주식에 대한 자료다. 서울 리무진은 공항과 시내를 오가는 리무진 버스를 운행하고 있다. 주 에어포트 서플라이는 이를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에프브이피엘 유동자산이에요. 단기이고 유동자산이다. 금융자산으로 분류를 하고 있다. 이거는 회사가 판단하는 영역이 되겠죠. 각 거래를 분개하고 주 서울 리무진의 주식으로 인해 에어포트 서플라이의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도 당기 순이익이 얼마나 증가하는지 구하시오. 단 세금은 없다고 가정한다. 왜냐하면 거래가 있으면 세금이 있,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론적인 내용을 배우는 것이라 세금은 생략한다. 세금은 계산하지 않는 것으로 한다라고 정했습니다. 일 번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일에는 주 서울 리무진의 주식 천오백만 원을 취득했고요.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주 서울 리무진의 주식 시가가 천구백만 원이 됐다. 그리고 십구 년 유월 십일에 서울 리무진의 주식 전체는 천팔백만 원에 처분했다. 처분이 뭡니까? 뭐 팔았다, 매각했다, 뭐 누구한테 줬다, 아니면 뭐 양도가 됐다, 이전이 됐다, 이런 거를 처분이라고 합니다. 자, 분개는 간단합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일이라고 적고요. 자, 이 표를 볼까요? 자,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일이라고 적고, 에프브이피엘 금융자산이 천오백만 원이고 이때 현금을 줬기 때문에 반대 대변에다가는 천오백만 원이라고 적고요. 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에프브이피엘 금융자산이 사백만 원, 그리고 금융자산 평가이익이 사백만 원. 자, 이렇게 적는 이유가 뭐예요? 천오백만 원에 샀는데, 그래서 장부에는 지금 천오백만 남아있는데 연말에 얼마라고요? 천구백만 원이다. 그래서 사백만 원을 더해준 거예요. 신규로 천구백을 취득하는 게 아니라 천오백이 장부에 있기 때문에 시가인 천구백을 맞추기 위해서 사백만 원이라는 추가 자금이 들어온 것으로 기재를 하는 거예요. 자산이 늘어난 것으로 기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대변에다가 뭐라고 써주냐면 에프브이피엘 금융자산 평가이익 이게 돈을 주고 사거나 어떤 실물 거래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평가를 해보니까 이익이 남았다. 얼마? 사백만 원이 라고 표기를 한 거고요. 십구 년 유월 십일에는 현금이 천팔백만 원이 들어오고 금융자산 처분 손실이 백만 원이 생기면서 에프브이피엘 금융자산이 천구백만 원이 없어진 것으로. 자, 여기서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서울리무진의 주식 전체가 천팔백만 원이라고 했죠. 그런데 장부에 이미 잡혀 있는 것은 천구백만 원. 이 천구백만 원 전부를 유출한 거예요. 예, 보낸 겁니다. 처분한 겁니다. 그래서 대변에는 이 금융자산 전체인 천구백만 원이 나갔다라고 표기가 된 거고요. 그런데 들어온 돈은 얼마입니까? 천팔백만 원이죠. 그래서 현금은 천팔백만 원이 들어왔고, 그럼 백만 원 어디 갔어요? 백만 원은 처분 손실이다라고 장부에 기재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어떤 특정 시점에 금융자산에 대한 평가를 정하는 거, 이게 회계 담당 또는 회계기관에서 해야 되는 중요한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회사에서의 실물 거래는 없지만 장부상으로는 변동성이 생기는 것이 바로 이런 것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시세 평가라든지 그걸 기준으로 해서 어떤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장부에 기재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업무가 됩니다. 자, 스터디 이 번 한번 볼게요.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을 분개하라. 결산월이 십이월인 주식회사 스카이 면세점은 십칠 년 오월 일일에 주식회사 국제공항물류의 주식 천칠백만 원을 취득을 했어요. 기타 포괄손익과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에프브이오씨아이, 이거는 장기이기 때문에 비유동성이에요. 비유동. 예, 유동자산이 아니라 비유동자산으로 봅니다. 에프브이오씨아이 금융자산으로 분류하였다. 해당 주식의 시가는 십칠 년 연말에 천구백만 원, 십팔 년 연말에 천팔백만 원이었다. 이 금융자산의 보유가 주식회사 스카이 면세점의 당기순이익에 미치는 영향력은 연도별로 얼마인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회계이기 때문에 금액을 기재를 해야 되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자, 사건은 몇 가지가 없죠. 자, 일 번 십칠 년 오월 일일에 에프브이오씨아이 금융자산 얼마요? 천칠백만 원을 취득했어요. 천칠백만 원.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돈으로 주고, 현금으로 주고 천칠백만 원에 주식을 사왔다. 그런데 십칠 년 연말 십이월 삼십일일에 금융자산이 얼마가 평가가 됐, 됐습니까? 아, 천구백만 원으로 평가가 됐어요. 그래서 금융자산이 이백만 원이 더 들어온 것으로 보는 것이고, 여기선 천, 현금 천칠백만 원을 준 게 있기 때문에 평가이익 이백만 원을 더하는 걸로 장부에 기재를 합니다.
자, 이 원리나 이 흐름을 이해하시면 사실은 어려운 일은 아닌데 여기에는 우리가 해보지 않은 영역이기 때문에 어, 자꾸 반복해서 하면서 익숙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연말에 보니까 에프브이오씨아이 금융자산 처분 손실이 났다. 백만 원이. 그리고 에프브이, 에프브이오씨아이 금융자산 백만 원이라고 기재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보세요. 천구백이 됐다가 백만 원이 빠져서 천팔백, 즉 누계가 천팔백을 맞추게 된 거 셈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디가 덧셈이고 어디가 뺄셈이냐, 이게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변 대변상에 표시하는, 이 분개상에 표시하는 흐름은 어떻게 되냐, 손실이다 이익이다 라는 거를 콕 집어서 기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상각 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의 분개를 한번 볼게요. 결산일이 십이월 삼십일일인 주식회사 버디 컨트리 클럽은 십칠 년 일월 일일에 만기가 이 년, 표시 이자율이, 이자율이 영 퍼센트, 액면금액 오만 원인 국공채, 상각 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이라고 규정이 돼 있어요. 이것을 사만 천삼백이십 원에 할인해서 취득했다. 이천십칠 년 및 십팔 년 이자 수익이 각각 사천백삼십이 원과 사천오백사십팔 원일 경우 취득일과 향후 이 년간 결산일 시점에 필요한 분개를 하시오. 자, 이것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따라가 보면 어렵진 않습니다. 자, 볼게요. 십칠 년 일월 일일에 에이씨, 이게 뭐죠? 상각 후, amortized, amortized cost. 에이씨 금융자산 사만 천삼백이십 원이고 이건 현금을 사만 천삼백이십 원을 준 거고요. 연말에 대해서 에이씨 금융자산 사천백삼십이 원, 이자수익이 사천백삼십이 원. 십팔 년 연말에 에이씨 금융자산이 사천오백사십팔 원. 왜 그러죠? 여기서 이자 수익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자 수익이 사천오백사십팔 원이 있었는데 현금이 오만 원, 금융자산 오만 원, 에이씨 금융자산 오만 원. 이렇게 표기를 하시오. 자, 만기가 이 년이고 표시 이자율이 영 퍼센트고 액면 금액이 오만 원짜리였어요. 오만 원짜리인데 오만 원짜리를 처음에 취득은 사만 천삼백이십 원에 했고요.
그런데 십칠 년 이자 수익이 사천백삼십이 원이 나왔대요. 나왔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십팔 년도에도 어떻다고요? 사천오백사십팔 원의 이자 수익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다는 거죠? 그래서 더해보니까 금융자산이 오만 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 금융자산이 오만 원이 됐고 이것을 팔면 어떻게 되죠? 팔면 현금이 들어온다. 왜? 이 년 만기이기 때문에. 자, 이해됐습니까? 예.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의 분개. 십칠 년 오월 칠일 글로벌 인재개발은 베스트크루의 보통주 사십 퍼센트를 일억 이천만 원에 취득하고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으로 처리하였다. 이천십칠 년 연말에 베스트크루는 이천만 원의 이익을 보고하였고 이 중에 오백만 원을 십팔 년 삼월 십오일에 현금으로 배당, 배당은 돈을 준 거예요. 배당하였다. 그리고 십칠 년 연말에 베스트크루 주식회사의 보통 주식 사십 퍼센트의 시가가 일억 이천사백만 원이었다. 각 일자별로 필요한 분개를 하고 이천십팔 년 배당 이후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의 장부금액이 얼마인지 계산해 보시오. 자, 이것도 단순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결론을 따라가시면 돼요. 왜냐하면 우린 처음이니까. 자, 봅시다. 십칠 년 오월 칠일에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 얼마? 일억 이천만 원을 취득하고 현금을 일억 이천만 원을 낸 거예요. 그리고 십칠 년 연말에 봤더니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이 얼마가 됐다고요? 얼마가 됐다고요? 어, 이천만 원의 이익을 보고했죠. 이천만 원의 이익을 보고했는데 우리가 사십 퍼센트를 취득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팔백만 원이죠. 팔백만 원의 지분법 이익이 생겼기 때문에 이 투자 주식의 가치가 팔백만 원이 올라갔다라고 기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연말에는 어, 일억 이천사백만 원의 평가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현금을 얼마를? 오백만 원을 배당을 했어요. 근데 오백만 원은 백 퍼센트에 대한 배당이고 우리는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얼마가 들어오는 거죠? 오, 사, 이십, 이백만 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현금이 이백만 원이 들어오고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 이백만 원이 예, 배당을 통해서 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이해되셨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오 번 에프브이피엘 금융자산의 분개. 에어, 에어포트 서플라이의 다음 거래를 분개하세요. 십육 년 칠월 일일 에프브이피엘 금융자산으로 A주식 이천 주를 주당 오백 원에 B주식 천 주를 주당 이천백 원에 현금으로 취득했습니다. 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주당 공정가치가 A주식은 사백구십 원, B주식은 이천이백오십 원이 됐습니다. 십칠 년 이월 삼일에는 A주식 천 주와 B주식 오백 주를 백오십사만 원에 처분을 했어요. 자, 보겠습니다. 단순해요. 자, 십육 년 칠월 일일에 에프브이피엘 금융자산 얼마? 삼백십만 원. 삼백십만 원. 왜, 왜 그렇죠? 이천 주가 오백 원이니까 이천 주가 오백 원이니까 백만 원. 천 주를 이천백 원이니까 이백십만 원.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쳤더니 삼백십만 원. 삼백십만 원이라는 현금을 주고 이 금융자산을 사들였어요. 십육 년 연말에는 이 금융자산이 십삼만 원, 십삼만 원 평가이익이 났는데 이건 왜 그렇죠? 자, A 주식은 사백구십 원이니까 어, 구십팔만 원. 그 다음에 B 주식은 이천이백오십 원이 됐으니까 이백이십오만 원. 이 둘을 합쳤더니 삼백이십삼만 원. 산 금액은 삼백십만 원. 그래서 십삼만 원의 이익이 났어요. 하나는 떨어지고 하나는 올랐지만 어쨌든 합쳤을 때 이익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처분하는 시점 십칠 년 이월 삼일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는 어, A 주식과 B 주식을 다 처분하는 금액을 합쳐봤더니 처분 금액이 얼마라고 했어요? 백오십사만 원이라고 했는데 여기서의 시세가 백육십일만 오천 원이었어요. 그래서 칠만 오천 원의 손실이 납니다. 자, 보세요. 현금이 백오십사만 원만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 금융자산이 얼마냐면 백육십일만 오천 원이었어요. 왜? 여기 이천 주가 아니라 천 주, 비주식 어, 천 주가 아니라 오백 주 절반씩을 팔았는데 그게 이것의 절반의 가치를 팔았더니 그만큼 들어온 게 아니라 백오십사만 원이라고 들어왔는데 칠만 오천 원이 모자라게 들어왔다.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에프브이피엘 금융자산 처분 손실이다 라고 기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육 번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에프브이오씨아이, 오씨아이는 장기예요. 분개, 비유동성, 비유동성이죠. 주 에어포트 서플라이의 다음 거래를 분개하세요. 십육 년 삼월 이십일에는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상장사인 주식회사 미래반도체 보통주 이천 주를 주당 오천삼백 원에 현금으로, 현금을 주고 취득을 했습니다. 십육 년 연말 십이월 삼십일일에 봤더니 결산일 현재 주 미래, 미래반도체 보통주 시가는 주당 오천육백 원이었습니다. 십칠 년도 삼월 오일에 주 미래반도체로부터 주당 이백 원의 현금 배당을 받았어요. 자, 이것도 한번 해보, 해봅시다. 자, 십육 년 삼월 이십일에 에프브이오씨아이 금융자산이 얼마? 천육십만 원. 현금 천육십만 원. 자, 이천 주를 오천삼백 원 했으니까 이천 곱하기 오천삼백 했더니 천육십만 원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연말에 에, 보통주의 시가가 오천육백 원이 됐어요. 삼백 원이 올랐죠. 삼백 원이 오른 게 이천 주가 있다 보니까 육십만 원. 그래서 금융자산이 육십만 원이 늘었어요. 왜? 자산평가 이익이 육십만 원 늘었기 때문에. 그리고 십칠 년 삼월 오일에는 현금으로 배당을 받았어요. 얼마가 들어왔죠? 주당 이백 원이니까 이천 주 사십만 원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배당 수익 사십만 원이 들어왔다라고 여기 표시를 하게 됩니다. 자, 칠 번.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의 분개. 십육 년 팔월 십오일 주식회사 에어, 에어포트 서플라이는 인천 베이커리 주식회사의 보통주 삼십 퍼센트를 삼억 원에 취득했어요. 인천 베이커리는 십육 년 연말 천만 원의 이익을 보고 하고 십칠 년 삼월 이십오일에 사백만 원의 현금을 배당을 했습니다. 에어포트 서플라이는 십칠 년 구월 십오일에 보유 중인 인천 베이커리 주식회사의 주식을 전부 다 삼억 이백만 원에 처분을 했어요. 이 주식의 처분은 이천십칠 년 포괄손익계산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자, 같은 방식으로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십육 년 팔월 십오일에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 얼마요? 삼억 원 현금 주고 취득을 했고요. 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천만 원의 이익을 보고해서 사백만 원을 배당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분법상의 이익은, 자, 다시 여기 끊어갑니다. 연말에 이익을 얼마? 천만 원의 이익을 보고했어요. 그래서 지분법, 왜? 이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으니까 지분법 이익이 천만 원 중에 삼십 퍼센트인 삼백만 원이 들어온 것으로 봐야 되는 것이고, 장부에 이렇게 기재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삼월 이십오일에는 실제 현금 배당을 해줬어요. 얼마를? 총 사백만 원이니까 삼십 퍼센트니까 백이십만 원이 들어왔죠. 백이십만 원이 현금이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이것을 현금 얼마에 팔았다? 삼억 이백만 원에 십칠 년 구월 십오일에 팔았어요. 그러니까 이 주식은 원래 삼억 얼마죠? 백팔십만 원짜리가 이십만 원의 처분 이익을 가지고 어, 팔린 셈이 됐습니다. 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부채에 대해서 배우는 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